아멘. 오늘 십팔 장에서 모세는 그의 장인 이드로를 만납니다. 근데 이 장인 이드로에게 모세가 무엇을 하냐면 간증을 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부르셨고 특별히 애굽 그 노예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시고 그 광야에서 그 험난한 길을 인도하셨던 것들을 구구절절 얘기합니다. 근데 모세가 이드로에게 간증을 할 때에 그 영광됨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그의 아픔도 얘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도 얘기하고 그들 앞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전할 때에 얼마나 많은 수모와 모멸과 괴로움을 겪었는지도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아픔과 상처, 그것으로 머물지 않고 그 핍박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결국은 이 백성을 영화롭게 하셨고 또 백성을 위한 지도자로 세운 그 모세를 하나님이 높이셨음을 오늘 모세는 그 이드로에게 하나하나 밤이 새도록 구구절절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간증인 것이죠. 그것이 복음이었습니다. 이드로는 미디안의 제사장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만 해도 지역마다 그 지역에 토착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 민족의 민족신은, 토착신은, 부족신은 야훼인 것이고 애굽의 신은 태양신을 비롯하여서 수많은 우상을 섬겼던 것이고 미디안 그 광야 땅에도 나름 자기들이 선조도부터 믿어왔던 그 토착신이 있었겠지요. 이 이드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제사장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 안에 어떤 사상이 있냐면 이 당시 사람만 해도 신은 참 많다. 이곳에 가면 이 신이, 저곳에 가면 저 신이. 우리나라에도 산에 가면 산신령이 있고요. 바다에 가면 용왕이 있고요. 그래서 신의 존재를 그래도 인정할 줄 아는 기본 바탕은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 얘기를 쭉 듣다 보니까 이 미디안 제사장이었던 이드로가 얘기하기를, 아, 야훼야말로 참 신이시고 크신 하나님이시로구나. 그러면서 그 얘기를 듣는 이드로가 그 마음이 기뻐집니다. 평안해집니다. 환희가 넘쳐옵니다. 그래서 그가 가지고 왔던 그것들 중에 일부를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함께 음식을, 떡을 떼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는 물론 어렵습니다. 특히 어려운 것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또 한 번도 일면식이 없는 사람들에게 가서 전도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이 시대에는 그런 복음을 거부합니다. 사람 자체를 거부합니다. 낯선 사람을 경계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위에 하나님은 관계 맺게 하셨습니다. 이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럼 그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우리가 교리를 논리적으로 혹은 아름답게 미사여구를 꾸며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모세가 얘기한 것처럼 내가 당한 인생을 그대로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전할 때 우리 교회가 그동안 걸어왔던 길을 가감없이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아픔이 있었고 이런 슬픔이 있었고 이런 눈물을 흘렸지만 하나님은 기도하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인도해 나가고 계십니다. 화려하지 않고 무언가 대단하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솔직한 고백은 듣는 이로 하여금 그 마음에 기쁨을 줄 것입니다. 평안을 줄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예배하는 데 동참할 것입니다. 이렇게 간증을 마친 모세와 이드로 얼마나 행복했습니까? 그렇게 잠이 들고 아침이 되었습니다. 이제 모세는 다시 그의 일과로 돌아가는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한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끊임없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 곁에 있던 이드로가 이해가 안 갑니다. 자네는 왜 이렇게 하나? 예, 장인어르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리가 많지 않습니까? 아무리 진을 치고 나름 그 지파대로 그 구획을 정했다고 하지만 좁고 쓸 것은 한정되어 있고 나름 자기들끼리 살면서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 주신 지혜로 그 송사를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 공동체가 평안합니다. 자네 말이 틀린 건 아닐세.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자네가 홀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한다고? 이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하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이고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다고 하지만 그의 모든 일이 다 옳을 수는 없는 것이죠. 바로 그때 하나님은 이드로를 보내셔서 그 모세에게 또 다른 길을 여시는 것입니다. 짐을 서로 나누어 지라는 것이죠. 홀로 감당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때 이드로가 얘기하는 아주 결정적인 한마디는 당신과 너와 너의 백성들은 필경 쇠하리라.
언제까지 너 혼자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느냐? 지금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사람은 신이 아니다는 것이죠. 점점 늙어가는 것이고 점점 기력이 쇠하는 것이고 판단력도 흐려지는 것이고, 근데 그것을 홀로 감당하겠다고? 그럼 네가 다 늙고 난 뒤에는 이 백성은 어떻게 할 것인가? 단도직입적으로 묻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과 그 짐을 서로 나눠지는 것이죠. 그러면 그 짐을 서로 나눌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서로 짐을 나누어지면 오늘도 지을 수 있지만 함께 지었던 자들이 계속해서 서로 나눠 짐을 나눠 질 수 있는 자들을 불러 세울 것이고, 그렇게 그리스도의 법을 주님 오실 때까지 이어갈 수 있는 것이죠. 이드로가 얘기할 때에 모세 아내, 그렇다면 하나님 어떻게 사람을 세울까요? 능력 있는 사람을 세워야겠죠. 근데 여기에 바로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능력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그 일을 서로 나누어 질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많이 배운 사람일까요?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일까요? 물론 그들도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의 짐을 서로 나누어지기 합당한 능력 있는 사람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입니다. 그 마음 가운데, 중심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맡게 되면 그 공동체는 결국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겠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올 때는 듣지만 내 마음과 거리가 좀 멀어지면 하나님 말씀 듣지 않겠죠. 결국 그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랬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를 지키실 수가 없으신 것이죠. 사랑하는 자녀에게 아들아, 딸아, 어머니 아비의 말을 듣고 이렇게 하거라, 이렇게 하거라. 그것이 부모가 그 자녀를 보호해 주는 것입니다. 그 길을 안내해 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자녀가 그 길을, 그 부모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무슨 방법으로 그 아이를 매질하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장성한 아이는요, 부모가 어떻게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두려워하는 자, 그리고 말하기를 진실한 자. 그 관계에 있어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속임이 없는 자, 내가 약한 것을 포장하지 않는 자, 내가 실수한 것을 감추지 않는 자, 내가 약한 것은 약하다, 틀린 것은 틀렸다 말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자. 진실함은 용기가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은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입니다. 자기 욕심에 의해서 살아가지 않는 자. 왜냐하면 욕심이 많은 사람은 결국 어느 지위에 오를 때에 처음 마음을 이어갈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 것을 취하려고 하겠죠. 내 것을 취하려고 할 때는 꼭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 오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해서는 공동체를 잘 다스릴 수 없다는 것이죠. 오늘 이 출애굽기 십팔 장은 굉장히 중요한 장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가 어떻게 하면 그 공동체성을 쭉 유지하며 이어갈 수 있는 그 비법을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공동체에는 복음이 있어야 합니다. 공동체 안에는 간증이 있어야 합니다. 나의 힘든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 우리는 나눠야 합니다. 성도 간에 나누고 믿지 않는 이웃 간에 나누고, 그래서 그들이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떡을 뗄 수 있는 그 예배를 우리는 늘 지향해야 합니다. 그런데 결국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겠죠. 그럴 때에 지도자 혹은 영향력 있는 한 사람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골고루 사람을 세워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능력 있는 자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함께 한 세대만이 교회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전 세대가 골고루 그 교회의 짐을, 공동체의 짐을 서로 나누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일꾼을 세워야 하는 것이죠. 바로 이 과업이 오늘 우리 광주 동산교회에 주시는 과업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광주 동산교회 성도들이 살아왔던 그 인생, 그 험한 인생, 창피하다고 숨기는 것이 아니라 부끄러운 삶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나누게 하옵소서. 근데 그 힘든 인생 가운데 우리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늘 동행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게 하옵소서. 이런 간증이 드러날 때마다 듣는 자로 하여금 그 마음에 감동이 있게 하시고 기쁨이 있게 하시고 결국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렇게 예배하는 공동체가 될 때에 이 공동체를 섬길 수 있는 하나님 능력 있는 사람들을 세워주십시오.
한 사람이 홀로 다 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가 홀로 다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동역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진실한 자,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 그들과 함께 정말 오래도록 오래도록 이 아름다, 아름다운 광주 동산교회를 하나님 저희들이 잘 가꾸어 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이 두 가지의 기도 제목으로 여러분들이 이 새벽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광주 동산교회 이토록 아름다운 일을 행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것을